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사업하는 손지영입니다. 네, 저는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했고요. 현재 연주자로 활동을 하면서 이 사업을 즐겁고 신나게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 최미영, 권호균 사장님의 소중한 후원을 받고 있고요. upline 다이아몬드신 우은하, 이영일 사장님 그룹 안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구독경제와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할 건데요. 소비의 형태가 많이 변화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기존의 소비라고 하면 물건을 제가 지, 물건값을 지불을 해서 그것을 가지는, 소유하는 방식을 보통 떠올리시잖아요. 이거를 상품 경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공유 경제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어떤 집이나 장소, 지식 등을 여러 사람이 공유함으로써 경제를 창출하는 형태예요. 그런데 이 공유 경제를 넘어서 요즘은 구독 경제가 핫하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소비자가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정기적으로 제품을 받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상품 경제와 어떤 점이 다를까? 요즘 사람들은 사실 이제 소유에 큰 의의를 두지 않는다고 해요. 과거에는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 집이나 차 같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어떤 목표가 됐었었어요. 그쵸? 근데 이제는 다들 소유보다는 그런 차를 가지기보다는 장기 렌트를 활용을 하죠. 그리고 집을 충분히 살 수 있는 여유가 있음에도 그냥 월 얼마의 금액을 내고 호텔에 장기 투숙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소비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식의 소비 트렌드는 왜 변화하냐? 소비자가 다 좀 더 똑똑해지고 있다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는 내가 이것을 갖기 위해서는 온전히 대가를 지불했어야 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나 이만큼 필요 없는데? 아니면 나 일정 기간 요만큼만 필요한데? 요런 식의 어, 생각이 나니까 공유경제나 구독경제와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창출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공유경제와 구독경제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공유경제는 보통은 중개 플랫폼을 통해서 수요자와 공급자를 연결하는 그런 형태고요. 구독경제는 중개 플랫폼이 없습니다. 그냥 회사나 기업에서 다이렉트로 소비자가 일정 기간 기, 비용을 지불하면 다달이 정기적으로 받는 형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경제 시세에서는 공유경제는 지는 별, 구독경제는 뜨는 별이라고 말을 한대요. 왜 그러나 살펴봤더니 소비자 입장에서 어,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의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을 조금 더 중시한다는 어떤 트렌드의 그런 공통점은 있지만 사실 공유 경제는 기존에 있는 제품이나 어떤 서비스를 공유함으로써 하는, 이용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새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것을 이용할 때 약간은 불특정 다수가 이것을 이용하는 것이니까 조금은 불쾌할 수도 있고 조금 찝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점도 있고 또 어, 이 소수의 공유 플랫폼이 이것을 독점하다 보면 부를 독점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 변질될 수 있다는 우려도 마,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업의 입장에서는 아, 다음이 넘어가질 않네요. 기업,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떤 점이 고, 공유경제에 그러냐면, 네, 피피티가 다음이 넘어가잖아요. 어, 어떤 점이 그러냐면 공유 경제는 기존에 있던 방식을 이제 그 공유하는 형태니까 예를 들면 기업의 입장에서 그렇게 달가운 경제 시스템은 아닌 거예요. 예를 들면 자동차를 생산하는 회사라고 해보면 자동차를 내가 판매를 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자동차로 사람들이 이용을 한다? 그럼 기업의 입장에서 크게 달갑진 않겠죠. 그런데 구독 경제는 사실상 기존의 상품 경제의 형태가 발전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그 형태만 바뀐 거예요. 내가 필요한 만큼의 필요한 양을 구독해서 한다. 이런 어떤 판매하는 형태는 똑같기 때문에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내가 필요한 만큼 똑똑한 소비를 할 수 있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그대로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이윤 측면에서도 훨씬 좋고, 이런 것들이 기술이 요즘 워낙 발전했잖아요. 에이아이다, 빅데이터다, 여러 플랫폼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그 뒷, 그 기반을 잘 뒷받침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관리도 훨씬 기술적으로 효율적인 거죠. 이제는 사람을 쓰지 않아도 기술적으로 소비자나 어떤 트렌드 동향을 파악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이것이 정기 구독이잖아요. 그러니까 매달 내가 소비하는 소비자를 확보한다? 이것은 기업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큰 이윤 창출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어, 우리가 이천, 네, 이천십구 년 어, 한 바이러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는 어떻게 해도 죽지가 않고 지금까지도 완벽한 치료법이나 백신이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전후, 그러니까 세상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는 비대면이란 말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전 처음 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 바이러스가 워낙 전파율도 크고 감염률도 크고 치사율도 좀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생명과 직결이 돼서 더 이상 사람과 사람이 접촉할 수 없죠. 그래서 언택트라는 새로운 말이 이제 신조어가 탄생하게 됩니다. 만나기를 꺼려하는 것을 넘어서 만져지기도 꺼려하는, 그러니까 접촉을 꺼려하는 풍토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의 형태가 완전히 바뀌겠죠. 외출은 당연히 안 하고요. 외식도 당연히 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영화관 가서 영화 보신 분들 거의 없고요. 그러다 보, 그리고 사회에서 규제하다 보니까 지인과의 만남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시켜 먹고 하는 배달 어플이 더 성행하게 되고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이 더 열광적으로 더 매출은 오르게 되죠. 그리고 기업에서도 그 재택근무나 유연근무를 오히려 이렇게 권유하는 사태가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바뀌면 비즈니스의 형태 판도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이전에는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내가 사고 싶은 옷을 만져보고 입어보고 이렇게 샀다면 이제는 집에서 클릭 한 번으로 이제 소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홈코노미라는 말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집에서 어, 운동도 하고요, 홈트. 이제는 집에서 취미생활, 식사도 모든 것을 다 집에서 해결하는 홈코노미. 그리고 언택 경제라고 해서 요즘에 그거 많이 보셨죠? 키오스크로. 네, 아이스크림, 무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런 집도 너무 많고 무인 카페를 넘어서 요즘은 마트나 주유소, 기타 등등에도 사람이 없는데도 운영이 되는 점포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급변하는 소비 트렌드와 맞물려서 사회적인 환경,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언택 비즈니스가 맞물리면서 구독 경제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활성화되어가고 있는 거죠. 일단 구독 경제는 첫 번째로 편리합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더 이상 시간을 들이거나 내 돈을 써서 뭐 기, 뭐 주, 주유비 혹은 교통비를 지불해서 오프라인 매장 가지 않아요. 왜냐면 내 손 안에 있는 핸드폰으로 클릭 한 번이면 여러 가지 물건을 다 서핑할 수 있고 또 그거 물건을 다달이 다달이 구매할 수 있는 이런 편리성이 코로나가 종식된다 한들 이게 버릴 수가 없는 거죠. 기존의 상품, 상품 경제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소비의 트렌드는 점점 빠르고 짧게 변화합니다. 거기다가 소비의 주체가 밀레니얼 세대로 변화하면서 이 친구들은 소유보다는 경험을 중시하기 때문에 구독 경제에 더 열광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이나 디지털 플랫폼이 워낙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오늘 시키면 현관 문 앞으로 가져다주는 시스템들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로 모든 소비 트렌드와 동향이 한꺼번에 다 파악이 됩니다. 예를 들면 여성분들 그 옷 플랫폼 있어요. 거기서 들어가셔서 내가 몇 번 검색하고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들어가면 내 스타일에 내 취향의 옷과 내 사이즈에 맞는 옷이 알고리즘으로 뜹니다. 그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유튜브도 들어가서 내가 관심 있는 거 들어가서 타고 타고 타다 밤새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 분들 있으신 것처럼 이 에이아이와 빅데이터가 워낙 뒷받침되어 주기 때문에 구독 경제가 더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제는 접촉할 수가 없는 이 세상에서 매달 정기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을 준다? 그 집 앞까지 온다? 이것은 정말 엄청난 혁명인 거죠. 거기다가 단품으로 샀을 때는 이게 조금은 고가일 수 있는 것들이 장기 구매를 하다 보면 조금 기업 입장에서는 할인도 해주고 또 그 기업 입장에서는 그 소비자를 매달 구-, 소비하는 소비자를 구축하기 위해서 엄청난 혜택을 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측면에서 뭐라고 하냐면 고객 교-, 고착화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이것은 즉 뭐냐면 안정적인 소비자층을 확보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핫한 구독 경제, 뭐 어떤 유형이 있을까? 세 가지 유형으로 크게 나눕니다. 먼저 디지털 컨텐츠인데 사실 코로나 이후에 가장 큰 수익을 받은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넷플릭스입니다. 한 모 배우가 최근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 누구누구 씨 과거에 나, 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뭐라고 했냐면 누구누구야 꼭 넷플릭스 주식 꼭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럴 정도로 지금은 뭐냐면 영화나 드라마도 넷플릭스에서만 상영이 되는 그런 것들을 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디어조차도 소비의 형태가 완전히 바뀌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음악, 영화 음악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영화관에서 빵빵한 사운드를 내는 그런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집에서 어디서나 볼 수 있게 음악의 형태도 바뀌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코로나가 준 여파가 정말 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모티콘도 이제는 내가 사, 갖고 싶은 거를 단품으로 다 구매하는 것이 아니고 월 얼마를 지불하면 내가 쓰고 싶은 걸 다 사고, 책도 이제 더 이상은 오프라인 매장 가서 사지 않고 월 얼마를 지불하면 이북의 형태로 내가 보고 싶은 책들을 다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거기다 정기 배송은 이미 너무나도 활성화되어 있죠. 남성분들 외국에는 달에 얼마 지급하면 주 일 회씩 면도기가 옵니다. 그리고 꽃도 고가인데 꽃을 얼마 월 얼마 지불하면 내가 어, 그 제철에 맞는 꽃을 다달이 싱싱한 꽃을 배달해 줍니다. 거기다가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저도 커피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캡슐 커피나 혹은 하루에 한 잔에서 세 잔까지도 보장되는 커피 구독 경제도 있고요. 저 미미 박스는 뭐냐면 한 달에 박스에 랜덤으로 화장품이 배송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랜덤인데도 여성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소유보다는 경험에 더 치중하기 때문에 나 이 화장도, 화장품도 쓰고 싶고 이 화장품도 써보고 싶어 하는 여성의 욕구를 완전히 충족한 그런 구독 경제 시스템이죠. 거기다 이제 과자도 랜덤으로 월간으로 오니까 너무 좋고요. 거기다 저는 깜짝 놀란 건 뭐냐면 저 예술품이 달에 한 번씩 오고 수거해가고 달에 한 번씩 오고 수거해가고, 그러니까 집에서도 우리가 굳이 미술관을 가지 않아도 집에서도 모네나 마네의 <laughs> 그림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대단하죠. 거기다 렌탈 서비스는 원래 이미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 단품으로 사기 고가인 것들을 월 얼마 렌탈식으로 해서 그 렌탈 기간이 끝나면 소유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 결정을 하잖아요. 정수기나 이런 안마기. 그런데 요즘 친구들은 액세서리나 옷도 렌탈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뭐냐면 이제 더 이상 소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입고 싶은 옷이 너무 많으니까 그것들을 한 번씩 입어볼 거야 라는 것을 월 얼마를 주고 렌탈 서비스를 옷과 액세서리도 하는 거죠. 이렇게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는 구독 경제, 과연 이렇게 앞서가고 변화하는 이 세상에서 한국 암웨이, 그러니까 글로벌 암웨이는 더더 앞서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미 카카오톡이라는 어, 회사와 제휴를 해서 작년 여름에 이미 구독 경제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굉장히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라는 것은 열광적이에요, 소비자분들에게. 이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는 장점을 넘어서 특장점이 정말 많아요. 일단 첫 번째로 매달 원하는 날에 편리한 주문을 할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 구독 경제니까요. 그런데 저는 센세이션이라고 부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보통의 일반 정기 구독은 한 가지, 꽃이면 꽃, 커피면 커피, 책이면 책, 이렇게 단품으로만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암웨이는 이미 생필품 플랫폼을 너무나도 거대하게 좋은 제품의 생필품 플랫폼을 완벽하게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내가 다달이 십만 원 혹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의 가격만 해놓으면, 예를 들면 내가 지난달에 샴푸를 샀어요. 근데 이번 달에 샴푸가 필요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암웨이 마트 안에 있는 어떤 것이든 그 십만 원 내에서 내가 제품을 변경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센세이션이었거든요. 이거에 저희가 완전히 열광을 해야 됩니다. 이런 정기구독 시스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게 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건데, 사실 뭐 이걸 이용한다고 해서 다달이 어떤 수수료를 주는 회사, 그러니까 혜택을, 소비자 혜택을 주는 회사는 거의 없죠. 거기다가 여러분은 오 퍼센트에 열광을 하셔야 돼요. 제가 주식하는 남성분한테 이걸 설명한 적 있는데 오 퍼센트에 열광을 하고 육 회차부터 십, 십 퍼센트가 된다고? 여기에 굉장히 놀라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암웨이를 알기 전에 모 계열 기업사의 그 포인트를, 만 포인트를 모아서 그, 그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을 가려고 해봤었는데 안 모여요. <laughs> 만 포인트가 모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천만 원을 써야 되기 때문이죠. 제가 거기에 베이커리, 카페, 뭐 영화관 다 써도 못 모여요. 근데 에이클릭스, 그 장바구니는 일 회차 지정을 해서 십만 원이 삼 회차가 되면 만 포인트가 모입니다. 근데 그리고 이십만 원을 지정하면 이 회차부터 만 포인트가 그냥 모이고요. 삼십만 원은 뭐 그냥 바로 더 훌쩍을 넘죠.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도 사실은 굉장히 열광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보시면 어, 보통은 영 점 일 퍼센트의 포인트를 줍니다. 그래서 최대 백오십 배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십사 개월간 적금 모은다고 생각하고 모아보신다고 생-, 계산을 해보면 십만 원 장바구니는 일 년에 이십칠만 오천 원 혜택을 줍니다. 이것도 정말 어마어마하죠. 누가 마트를 이용하고 내가 구독경제 이용한다고 이십칠만 오천 원을 주는 곳은 없습니다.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넘어가면 혜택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많은 제품, 저는 암웨이 처음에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 딸기, 연어 같은 생물 빼고 웬만한 생필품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라고 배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느 평범한 하루를 그려봤어요. A양은 넷플릭스를 구독해서 출퇴근길은 물론 집에서도 드라마, 영화를 즐겨본다. 매일 아침이면 미미박스로 배달된 화장품으로 화장을 하고 현관 문 앞에 놓인 베이글과 샐러드로 아침 식사를 챙겨 먹고 출근길에 나선다. 일하는 도중에는 월간 과자로 배송된 과자를 먹으며 당을 충전하고 퇴근길에는 네이버 쇼핑으로 필요한 식료품과 생필품을 주문했다. 아주 지극히 평범한 요즘 세대의 구독 경제를 활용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암웨이 마트를 활용하는 손지영의 하루를 보겠습니다. 손지영은 매일 아침 송출되는 암웨이 라이브 교육 이오육, 심지어 이건 무료예요. 보며 건강정보와 리더십 강의를 듣고 매일 아침이면 장수로 배송된 아티스트리로 화장을 하고 장수로 배송된 뉴트릴라이트로 아침 식사를 챙겨 먹고 건강관리를 하고 출근길에 나선다. 일하는 도중에는 장수로 배송된 엑세스 에너지 드링크와 엠바이 뉴트릴라이트로 건강한 에너지를 충전하고 퇴근길에는 필요한 생필품을 장수호 목록에서 체크하고 주문했다. 여러분 어떤 것 같으세요? A양은 여러 개의 창구에서 구독 경제를 활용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점이 뭐냐면 불필요한 지출을 너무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야금야금 나가는 지출이 달에 엄청나게 많아지니까 사실 불필요한 지출하고 하기도 하고 관리도 사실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소비에 되어지는 것들이 나도 모르게 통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암웨이에는 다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한꺼번에 장수호로 몰아보는 거죠. 그러면 한 달 매달 매달 관리 경영도 되고 요즘은 스마트 대시보드로 그렇게 회사에서도 에이아이로 관리를 해줍니다. 거기다가 저희는 암웨이는 세계 판매 일 위 최고의 생필품을 발-, 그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건강한 생활과도 직결이 되는 동시에 이렇게 삼십만 원 매달 써서 이십사 개월 칠백이십만 원을 소비했다고 하면 A양은 칠천이백 포인트를 받는데 손지영, 암웨이마트를 이용하는 손지영은 백육만 오천 원. 그러니까 에이클릭스 머니에다가 캐시백까지 해서 더블 머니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의 혜택이 사실은 구독 경제고 매달 갑니다의 수준을 넘어서서 소비자에게는 아주 큰 혜택, 그리고 저와 같이 사업의 기회를 만나 이것으로 만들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왜냐? 어, 사람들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구독 경제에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달 저처럼 사업의 기회로 잡으시는 분들은 매달 결제일을 일, 이월로, 일, 이일로 지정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매달 초반에 안정적인 소비자 네트워크 형성이 되겠죠. 네, 그러다 보면은 요즘 우리 앞서 발표해주신 브론즈 핀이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일, 이일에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성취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일, 이일에 브론즈 빌더를 성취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일, 이일에 천만 피비를 성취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제 꿈입니다. 근데 여기 암웨이는 정말 이렇게 일, 이일에 천만 포인트를 해결하신 분들이 사실 이 자리에도 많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비전입니까? 평범한 사람이 마트를 바꿨었을 뿐인데 이렇게, 그리고 매달 구독 경제를 받아봤을 뿐인데 천만 포인트가 되는 이런 기적. 그리고 더 나아가면 평범한 사람이 연봉 일억 삼천에도 도전할 수 있고, 평, 평범한 사람이 연봉 이억, 약 오십억의 건물 자산 가치에도 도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수호는 그냥 단순히 우리가 구독 경제에서 소비 트렌드다를 넘어서 암웨이에 있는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는 정말 현명한 소비와 더불어 사업의 기회, 윤택한 삶의 기회까지 제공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고 리치 디보스 회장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성공적인 자유기업가의 기본적인 자질은 지금의 트렌드를 읽어야 하고 그 거대한 물결에 올라타는 것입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지금의 트렌드를 읽는 능력이 많이 부족한 사람이고 거대한 물결에 올라타는 것도 굉장히 버거운 사람인데 이미 회사에서 몇 수나 앞서가서 준비되어 있고 엄청난 우리 싱킹빅이라는 그룹 안에서 모든 분들이 함께 으쌰으쌰 도와주시기 때문에 저는 이 거대한 물결에 올라탈 수 있는 용기를 항상 얻곤 합니다. 여러분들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잘 활용하셔서 현명한 소비를 넘어서 성공적인 사업의 기회까지 모두 거머쥐시길 바랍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